예, 안녕하세요. 수고 많으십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예.
어떤 종목 궁금하세요?
아유, 롯데케미칼을 재작년에 샀어요.
아, 롯데케미칼이요? 어, 매수가랑 비중 어떻게 되세요?
예, 이십삼, 이십삼만 천 원에 삼십 퍼센트요.
아, 지금 힘드, 힘드세요?
아니, 뭐, 올, 본전만 올 것 같으면은 이 년도 기다리면 더 기다릴 수 있는데, 아니, 식, 계속 내리니까 궁금해서 갖고 가도 될지, 어떻게 할지 좀 여쭤보려고요.
네. 네. 음, 음. 네, 전화 잘 하셨고요. 종목이 이, 이 기업 자체가 이제 화학주, 그다음에 실적도 좀 나옵니다. 이십이 년도에는 살짝 적자 부분이 있긴 한데요. 흑자로 전환할 것 같고, 그다음에 지금 수급 자체도 상당히 좀 좋아지고 있어요.
예.
개인 수급이 좀 빠지면서 기관 쪽, 특히나 연기금 쪽 수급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고, 어, 지금 이 년 기다리신 게 조금 힘드시잖아요.
예.
다만 말씀 주셨다시피 나는 시간을 더 보낼 자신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다면 이 종목은 더 끌고 가셔도 돼요.
예.
음.
예, 하여튼 뭐 본전만 오면 갖고 가도 되죠.
예, 지금 약간 목소리에 더 힘이 차 오르신 것 같은데 어, 전화 잘 하셨고요. 이 종목은 그냥 정말로 보지 마세요.
예, 예.
예, 보지 마시고 그냥 식사하시고 운동하시고 그냥 건강만 쭉 챙기시고 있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이십삼만 원 이상도 가 있을 수 있는 종목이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. 매일같이 시장을 보고 매일같이 얘 시세를 보니까 힘드신 거거든요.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평소에 생활하듯이 그냥 하시면 <clears throat> 언젠가는 이 종목은 오니까 시간을 주실 수 있다면 이 종목은 힘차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. 괜찮아요.
그럼 뭐 얼마나, 뭐 일 년 더 기다려야 돼요?
어, 요거는 지금 이, 이, 이 화학 쪽, 특히 롯데케미칼 화학 쪽은요, 중국과의 음. 관계가 좀 풀어지면서 전체적인 경기 침체가 좀 나아져야 돼요. 근데 지금 미국이 됐던 중국이 됐던 뭐 유럽 쪽이 됐던 계속 금리를 올려가면서 인플레를 잡겠다, 경기가 침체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잖아요.
예.
예, 그 얘기가 끝날 때쯤에 이게 많이 올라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시간은 뭐 제가 일 년 뒤에 무조건 갑니다! 막 이런 말이 아니라 그래도 일 년 정도의 시간은 조금 더 보시면은 분명히 가격은 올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다만 지금 자리에서 손절하시거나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라는 거죠.
그러면,
저는 그런 게 좀 마음이 좀 안 좋으니까.
예, 예. 그러면 지금은 추가 매수하면 안 되죠.
네. 어, 이게 시장의 비중이 벌써 삼십 퍼센트셔가지고 굳이 이 종목을 지금 추가 매수하시는 거는 저는 의견을 좀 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
조금이라도. 예, 예. 예, 그래서 여쭤보시는 거예요. 여쭤보는 거예요.
아, 네네네. 추가 매수 하지 마시고요. 만약에 현금이 있으시면 제가 아까 시황 들으셨죠? 오전 시황. 지금 방송 시작하기 전에 시장 읽어드리잖아요.
예, 예.
네, 말씀드렸듯이 뭐 오엘이디 반도체 전기차.
그때 내가 뭐 헌이라고 못 봤어.
아, 못 보셨어요? 제 방송으로 보시면 되고 그 테마 쪽으로 가셔도 돼요. 굳이 롯데케미칼에 더 넣으셔가지고 더 이렇게 마음 그렇게 아파하지 마시고 병원도 다니시고 하면서 그냥 길게 보시면 됩니다.
아이고, 그냥 손해만 났죠. 펄어비스하고 이거 두 가지 있는데.
아, 괜찮, 아, 괜찮아요.
예, 예.
괜찮아요. 예, 그렇게 하시면 돼요.
예, 예, 고맙습니다. 수고하세요.
네, 고맙습니다.